자, 여러분, 나쁜 날씨는 없죠. 나쁜 옷만 있을 뿐입니다. 저는 좋은 옷을 만드는 브랜드 피엘라벤의 김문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피엘라벤 클래식 코리아 티켓 오픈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칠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에 티켓이 오픈됩니다. 티켓 오픈이 되고 접수 페이지가 열리면 입력할 내용도 많고 또 급한 마음에 실수도 하게 될 텐데요. 또 뭐 집중되는 트래픽 때문에 서버가 느려지거나 또 여러 가지 문제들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아, 원활한 티켓 접수를 위한 몇 가지 팁을 이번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어, 피엘라벤 클래식 코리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내용들을 궁금해하는지 이 주 전쯤 저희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스토리를 올렸었는데요. 꽤 많은 분들의 참여가 있었고 그 부분에 대한 답도 드리고자 합니다. 피엘라벤 클래식 코리아 티켓 접수 팁을 말씀드리기 전에 도대체 피엘라벤 클래식이 뭐길래 어, 그리들 난리냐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어, 클래식이 무엇인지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엘라벤 클래식은 피엘라벤에서 주최하는 트레킹 어드벤처 프로그램인데요. 자, 누가 하냐? 피엘라벤이 주최하고 트레킹을 사랑하는 남녀노소 국적 불문하고 누구나 참여가 가능한 행사입니다. 자, 언제 하냐? 나라별로 정해진 기간이 다릅니다. 코리아의 경우는 시월 십팔일, 그리고 스웨덴은 팔월, 덴마크는 칠월, 영국은 구월, 독일은 오월, 미국은 팔월, 여섯 개 나라에서 매년 비슷한 시기에 개최가 됩니다. 아시아에서는 한국이 유일하게 개최국이 되었습니다. 한국은 제주도에서 어, 행사가 진행이 됩니다. 아, 왜 하는가? 피엘라벤은 사람들이 자연으로 나가서 자연을 즐길 수 있도록 하고 결국 그것을 통해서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만드는 것이 어, 브랜드의 취지이자 목표입니다. 피엘라벤 클래식 역시 사람들이 참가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친환경 교육도 받고 아웃도어 스킬도 얻고 자연을 즐기는 방법을 책상 위가 아닌 자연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알게 해주고자 하는 이벤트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참가하냐? 참가자가 식량과 야영 장비를 모두 배낭에 메고 정해진 루트를 걷게 됩니다. 잠은 텐트에서 자게 돼요. 음식은 저희가 재료를 주면 직접 조리해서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완주를 하게 되면 다 같이 축하 파티를 즐기는 형식으로 행사가 진행이 됩니다. 클래식에 대한 더 자세한 설명은 피엘라벤 클래식 공식 사이트에서 찾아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피엘라벤 클래식 티켓 접수 관련해서 중요한 팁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티켓 접수 방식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티켓 접수 방식은 온라인 선착순 방식입니다. 기존처럼 저희가 직접 접수받는 것이 아니라 스웨덴, 덴마크, 독일과 마찬가지로 피엘라벤 글로벌 이벤트 플랫폼을 통해서 접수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접수처는 클래식 공식 사이트입니다. 유알엘은 영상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세요.
대인, 소인 두 가지로 나눴고요. 대인은 이천팔 년생 이전 출생자, 그러니까 중삼부터 성인까지는 백팔십 유에스디, 소인 이천십육 년생이면 저희로 치면 초등학교 이 학년부터 중학교 이 학년까지는 백삼십 유에스디. 미취학 아동이나 영유아는 저희가 이제 행사의 안전이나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서 어, 참가가 불가한 점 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글로벌 클래식 플랫폼 접수인 관계로 원화 결제가 아닌 달러 결제인 점도 꼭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정보입니다. 현금이나 다른 카드는 안 되고 비자와 마스터 카드가 된다는 점, 또 하나 아멕스 안 됩니다. 이 부분도 꼭 양지하시고, 동반인은 본인 외 한 명까지 추가가 가능합니다. 동반인의 정보까지 다 입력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동반인 영문 이름, 주소, 메일 주소 이런 것도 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모든 정보는 반드시 영문으로 작성해 주셔야 돼요. 미리 영어 주소가 어떻게 되는지 검색하셔가지고 적어 놓으셨다가 카피하셔서 붙여 넣으시면 되겠죠. 어떤 정보들을 넣어야 되냐? 일단 참가자 이름, 성, 주소. 이름은 여권의 영문명을 적어 주시는 게 좋아요. 이메일 주소, 그 다음에 핸드폰 번호, 국가번호 플러스 팔이를 붙이시고 맨 앞에 공자를 빼시고 팔이일공 일이삼사에 일이삼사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신의 성별, 그 다음에 국적, 비상상황 시 연락할 가족이나 지인의 이름과 전화번호도 적어 주셔야 돼요. 행사 약관이 있어요. 그 부분도 동의가 되셔야만 참가가 가능합니다. 그 외의 정보들, 뭐 식이 제한, 그러니까 내가 뭐 lacto-free인지 뭐 비건인지 본인이 한 명이 더 참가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그분도 똑같이 위에 모든 정보를 다 입력해 줘야 되니까 그분 것도 미리 준비를 해 주시는 게. 자, 그래서 위에 말씀드린 내용들을 잘 숙지하시고 티켓팅을 준비하시면 아마도 실수를 줄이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본인 포함해서 동반자 일 인까지 접수가 가능합니다. 아, 우리 가족은 사 인인데 어떡하지? 저희가 티켓이 너무 한정적이다 보니까 일 인당 사 매를 드리게 되면 경쟁률이 더 치열해져요. 그래서 인당 두 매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참가비 포함상으로는 트레킹 삼 일 동안 식사가 포함이 돼요. 저희가 뭐 건조식이라든지 행동식, 뭐 밀키트 같은 게 나가기도 하고, 그다음 식수, 음료, 간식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됩니다. 베이스 캠프인 리조트에서 출발지로 이동을 해야 되거든요. 버스 셔틀도 포함이 됩니다. 이 박에 대한 야영비도 인당 십 킬로그램 미만 캐리어 한 개 정도는 저희가 보관을 해드렸다가 행사가 끝나면 찾아가실 수 있도록 대행진 보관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피엘라벤 클래식 기념 굿즈가 있어요. 트레킹 패스, 그다음 보온병. 보온병은 트레킹 중에 저희가 화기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뜨거운 물을 미리 담아서 건조식을 먹을 수 있게끔 하는 데 용도고요. Trash bag은 쓰레기를 담아서 되가져오기 위한 용도. 저희가 특별히 마련한 클래식 제주를 위한 기념품이 또 있습니다. 현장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완주 배지, 완주 와펜, 그리고 완주 기념 메달. 어, 트레킹 다 끝나면 애프터 파티가 진행돼요. 공연도 하고 맛있는 음식도 다 포함이 됩니다. 자, 그럼 비포함 사항은 질문이 좀 있어서 제가 설명드리는 건데, 예전에는 비용이 삼십만 원이었어요. 이천십구 년도에는. 근데 그때는 공항에서 어, 리조트 오는 교통비, 다시 리조트에서 공항으로 가는 교통비가 포함이 돼 있었고, 리조트 이 박 비용이 포함이 돼 있었어요. 근데 우리나라 그 리조트들이 대부분 가족 중심이다 보니까 뭐 도미토리 형식이 없다 보니까 먼저 간 사람은 침대에서 자고 뭐 아닌 사람은 바닥에 자고 하다 보니까 이게 좀 공평하지 않고 또 컴플레인도 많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참가자가 직접 자기 방을 선택할 수 있도록 직접 예약 방식으로 바꿨고, 교통비도 버스 타고 오시는 분도 계시고 밤늦게 택시 타고 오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본인이 선택해서 리조트로 오시고 가시게끔 해서 그 비용은 뺐습니다. 그래서 삼십만 원에서 이십삼만 원 정도로 줄었죠. 자, 그리고 항공료 포함 안 됩니다. 항공료. 항공료가 포함된 걸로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본인이 가장 싼 항공편을 찾으셔서 예약하시고 오시면 됩니다. 저희가 마련한 리조트의 숙소가 다 솔드 아웃 되면 어떡하냐? 주변에 한 오백 미터 반경 내에 몇 개의 호텔이나 리조트가 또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직접 예약하시면 해결될 것 같습니다. 한 개도 착용해도 상관없습니다. 사용하시는 장비를 그대로 메고 참가하시면 됩니다. 피엘라벤 클래식에 참가하시려면 기본적인 장비가 있어야 돼요. 텐트, 쿠커, 침낭, 매트, 등산화도 있어야 되겠죠. 이 장비들을 넣을 배낭들도 필요합니다. 백패킹 경험이 전혀 없으신 분들이나 장비가 없으신 분들은 장비를 다 구하신 다음에 참가를 하셔야 됩니다. 필요 장비 목록은 더보기란의 유알엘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약 사백 명 정도 세 개 그룹으로 나눠서 모집을 합니다. 저희가 예상하기는 한 백사십 명 정도의 어, 참가자가 그룹당 나눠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행사 참가를 못하니까 자원봉사자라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자원봉사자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재밌거나 막 쉬운 건 아니에요. 굉장히 잠도 잘 못 자고 제대로 씻지도 못하고 참가자들의 컴플레인도 들어야 되고 뭐 어려운 점이 많아요. 또 저희한테 필요한 인력을 써야 되다 보니까 뭐 의료 전문가라던가 뭐 응급구조사 혹은 외국어 가능한 사람들 위주로 저희가 기존에 참가했었던 자원봉사자분들을 우선 모시고 또 부족한 인력 부분들은 공개 혹은 비공개로 모집을 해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본인 짐을 본인이 안 매면 행사는 탈락입니다. 그게 발견된 즉시 탈락이니까 그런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본인 짐은 본인이 메고 어, 완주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완주하셔야 보람도 더 커요.
구월 말에서 시월 초에 제주도에서 태풍이 많이 오는데 평균적으로 시월 둘째 주 이후에는 태풍이 별로 없었거든요. 저희는 날씨가 그때 가장 좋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기도해 주시고, 트레킹이 진행되는 곳은 이제 중산간 지역이에요. 그래서 선선한 편이고 긴팔이나 반팔 착용하고 트레킹이 가능하고, 캠핑을 하는 곳은 아침 저녁으로는 좀 쌀쌀합니다. 보온이 가능한 여분의 옷과 또 한 삼 계절 정도의 침낭을 챙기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클래식 티켓 오픈 소식과 참가자 접수 팁, 그리고 여러분들이 질문하신 것들에 대한 어, 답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여러분, 이 컨텐츠가 여러분의 티켓팅 성공에 어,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또 피엘라벤 클래식이 아니더라도 여러분이 자연으로 나가서 자연을 더 아끼고 어, 사랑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번 컨텐츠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피엘라벤 공식 마무리 인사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밖에서 만나요.